자, 여러분들 추매에 관해서 제가 한마디 할게요. 자꾸 물어보시는데 여러분들 돈이 한정적이지가 않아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1억 들고 하실 거고요. 어떤 분은 1,000만 원 들고 하실 거고요. 어떤 분들은 500만 원 들고 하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100만 원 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당연하죠. 이거는 금액이 천차만별이에요. 저는 알다시피 저도 개미라고 말씀드렸어요. 저의 돈은 한정적입니다. 무한대가 아니에요. 주포처럼 우리가 막 500억씩 막 1000억씩 할 수 있는 구간들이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추매라는 건요, 결국에는 지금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제가 지금 밥 먹으려고 지금 여러 개 지금 해놓고 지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제가 이제 동영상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 돈은 한정적입니다. 지금. 그럼 생각해 보세요. 평단을 낮추려고 계속 물타하실 건가요? 이거 언제까지 낮추실 건데요? 여러분들 주포랑 이길 자신 있으세요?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 주포랑 쩐에서 이길 자신 있으세요? 한 500억, 1000억 들고 있으면 하세요. 그렇게. 그게 아니죠. 그러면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물타기 구간, 말 그대로 저는 물타기를 권해드리진 않아요. 저는 물타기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계속 물어보시니까 제가 한마디 드리는데, 물타기 하는 구간을 정해놓으세요. 마이너스 5% 빠졌다고 물타기 하는 거, 이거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에요. 바보 같은 짓. 왜? 지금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쩐에서 이길 자신 있으면 하시라니까요. 그렇게. 쩐에서 이길 자신 있으면. 물타기 하는 구간이라는 건요. 자, 디지털 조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가 4,000원에 지금 물렸다고 가정해 볼게요. 물타기 하는 구간이라는 건요, 마이너스 10% 났다고 물타기 하는 거, 그것도 바보 같은 짓입니다. 정말 많이 빠졌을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샀던 금액에서 마이너스 50% 정도 빠졌을 때, 근데 거기에서 주가가 지지가 된다. 그럼 물 타십시오. 이거는 물 타세요. 마이너스 30%가 되는데 이게 지지가 된다. 물 타세요. 그렇게 물 타는 겁니다. 지금 세 등분이나 여러분들 세 등분이나 네 등분 놓고 물 타는 거예요. 얘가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주포가 어디까지 뺄지 저는 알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들도 몰라요. 주포가 물량 던지고 계속 빼서 다시 밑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까 저기 영광님이었나? 영광님처럼 저기 트윈글로벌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 언제 물 타요? 여기에서 다시 하락해서 다시 여기에서 끝내고 다시 횡보할 수도 있어요. 그런 지금을 모르는데 왜 자꾸 여기에서 물을 타려고 하시나요, 지금?
100%가 있다고 하면요, 여러분들의 자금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10%를 들어갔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5,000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5,000원에 물렸어요. 그러면 2,500원이나 3,000원 되면 물을 타세요. 언제? 10% 정도 물을 타시는 겁니다. 이때 물 타는 거예요. 이번에 한 구간, 그것도 지지가 나온 다음에 보는 거예요. 지지가 나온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물을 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지지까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물을 타는 겁니다. 여기에서 더 빠지면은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여기에서 아까 뭐라고 했죠? 3,000원에서 그럼 2,000원, 1,500원에서 또 한 구간을 또 물 타는 겁니다. 이렇게 크게 세 등분으로 나누는 게 물 타는 구간이에요. 그냥 5%, 3% 빠졌다고 마이너스 10% 빠졌다고 물 타는 거 절대 아니에요. 지금 주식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 그 주식 최고점에서 다시 되물려요. 지금 제가 지금 열을 내면서 얘기하는 이유가 지금 그렇게 습관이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고점에서 물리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방법은요, 저는 물 타지 않아요. 물을 타지 않고 다른 걸로 수익을 본 다음에 여기에 고점에 있는 것들을 손절을 시킵니다. 손절. 응? 손절시켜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뭐 10% 수익 났다. 그러면 여기에서 구간을 5% 손절시킵니다. 요즘의 주식은 이렇게 하셔야 돼요. 습관 바꾸셔야 돼요. 지금 100만 원에서 10% 사서 10만 원의 수익 났다. 그럼 5만 원을 이 주식에서 손절시키는 겁니다. 그래야지 자금을 지키면서 수익을 계속 내면서 손절을 그래서 그렇게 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더 많이 빠졌어. 그럼 그때 다시 물 타는 거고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원금 플러스 수익까지 날 수가 있어요. 함부로 물 타지 마세요. 제발. 그 구간을 따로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90%를 정해두시던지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작전 끝난 주식 절대 하는 거 아닙니다. 원점으로 희귀하는 게 작전 끝난 주식의 원점으로 희귀해요. 제가 이거 VIP 방에선 뭐 열을 내면서 제가 얘기하는 건데 왜 희귀하는지 뭐 이런저런 것도 다 얘기해드리지만 제가 그냥 하나 말씀드릴게요. 작전 끝난 주식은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쳐다보지 마세요. 관심 종목에서도 그냥 지우세요. 10배 간 주식에 왜 이렇게 미련 두세요, 지금? 4배 간 주식에 왜 이렇게 미련 두시나요? 5배 간 주식에 왜 이렇게 미련 두시나요? 5배에서 더 올릴 것 같아요? 아니, 생각해보자고요. 주포는 벌써 500억 해서 2,500억 가져갔어요. 거기에서 어느 누가 미친놈이 거기에서 10배를 더 올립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오픈방에서도요. 주포도 사람이에요. 미친 애들 아니에요. 걔네는 되게 합리적이고 되게 기계 같은 애들이에요. 우리 선에서 판단할 수 없는 애들이에요. 아니, 3배 간 주식이에요. 여러분들 3배 간 주식에 100억 들여서 300억 만들어놨어요. 지금 얘네가. 그러면 이거 다시 올려요. 어느 미친놈이요. 잘 생각하셔요, 여러분들.